그 스크래치지? 그렇지. 여기 녹슨 거. 깨졌고. 그렇지. 100원짜리가 많이 가려져야 되는데 얘는 안 가려지잖아. 그러니까 얘는 얼마 못 타. 그러니까 이럴 때는 바꿔줘야 되는 거야, 타이어를. 아, 여기.
천천히 보셔도 됩니다.
네. 소리도 조용하네. 내비게이션하고 블랙박스가 있나 봐.
온비드에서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는 르노 삼성 SM5죠. 아까 임장했던 그 상태대로 지금 그대로 이렇게 차 사진이 있고요. 입찰 기간은 벌써 시작됐어요. 9월 27일 10시에 시작돼서 지금 21년 10월 5일 4시까지 며칠 안 남았네요. 이때까지 지금 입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조회수는 지금 526건 정도 돼 있고요. 네, 지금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감정평가를 한번 볼게요. 네, 남양주 세무서장에서 세무서장님이 감정평가를 해주셨고요. 의뢰를 하셨고요. 감정평가액은 350만 원이고요. 그리고 조사기간은 7월 23일 날 그때 하셨네요. 근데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뭐 사고 이력이라든지 그런 게 나오질 않았어요. 저희가 또 현장에 가서 그 담당자하고 여쭤봤더니 사고 그렇지 않아도 그것 때문에 고민을 했었대요. 무사고를 어떻게 기록을 해야 되는지. 네, 무사고였기 때문에 기록이 나오지 않는다라고 해서 여기는 올리지 않았다고 하셨어요. 네, 23호에 3327번이고요. LPG 차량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 중요하죠. 12만 4,495km를 탔고요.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이제 유사 자동차 거래 시세 그런 내용인데 주행거리가 12만 킬로잖아요. 그래서 330만 원, 뭐 289만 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거래 시세가 된다 써놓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이 차량은 지금 350만 원에 지금 감정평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남양주시 하도 묵현리의 남양주 세무서 주차장 내에 지금 보관 중에 있는 걸 저희가 확인했고요. 네, 내부 상태는 보통이었고요. 외부 도장 전체적으로 흠집이 있었어요. 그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흠집이 좀 있습니다. 그 도장 하시는데 네, 도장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사용 연료는 LPG 가스이고요. 그다음에 주행거리 말씀드렸고, 예, 지금 이 차량은 남양주시 하도읍 묵현리 남양주 세무서 주차장에 보관 중에 있고요. 검사 유효기간은 22년 12월 29일까지입니다. 네, 그리고 아직 뭐 1년이 좀 넘게 남았네요. 옵션에는 앞좌석 열선 시트와 내비게이션 블랙박스가 설치되어 있었고요. 예, 차량은 뭐 요 그대로 이렇게 주차되어 있었습니다.
입찰하시기 전에 차량의 세부적 상태 꼭 확인하시고요. 성공적인 입찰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